아이폰 십오 사전 예약이 시작된 이 시점에서 나에게 맞는 구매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원생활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십오가 발표가 되고 드디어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사전 예약이 오늘 밤부터 열리게 됩니다. 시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사전 예약을 하게 되고요. 십삼일부터 수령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이야기할 거는 아이폰 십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보고, 그리고 아이폰 십오를 좀 구매하려고 하는데 어, 내가 지금 쓰는 상황들, 뭐 요금제라든지 뭐 약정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구매해야 싸게 빠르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먼저 아이폰 십오 간단하게 어떤 제품인지 보죠. 이번에도 일반, 그 다음에 프로 제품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반 색상은 블랙, 핑크, 옐로우, 그린, 블랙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 저는 지금 옐로우를 쓰고 있죠. 십사예요. 그리고 십오 프로는 이번에 재질이 바뀌었습니다. 티타늄으로 바뀌어서 색상도 화사하다기보다는 조금 칙칙하긴 한데 여튼 재질 자체가 너무 좋아졌죠. 내추럴 블루, 화이트, 블랙, 티타늄 재질로 출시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티타늄 좀 기대가 되기는 해요. 해외 리뷰들도 뭐 장단점은 있다고 하는데 여튼 새로운 소재니까. 그리고 프로세스는 십오 같은 경우에는 십사 프로에 썼던 에이 십육 칩, 그 다음에 십오 프로 같은 경우는 에이 십칠 바이오닉 칩을 사용을 했어요. 분명히 성능의 차는 있지만 핸드폰에서 사용할 때 그렇게 성능의 차가 크게 날까 하는 게 제 생각이기는 해요. 그리고 카메라도 바뀌었죠. 당연히 프로가 카메라가 훨씬 좋고 세 개니까. 게다가 프로랑 프로 맥스의 차이가 프로는 세 배 줌, 그 다음에 프로 맥스는 다섯 배 줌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아이폰을 받아와서 다시 한번 비교 리뷰를 해볼 텐데 다섯 배 줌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본인 사용 목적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가 바로 C타입이죠. 지금 아이폰 십사까지는 다 라이트닝 케이블을 썼지만 이제 범용성이 높은 C타입으로 다 갈았어요. 그러니까 아이패드는 진작에 갈았고 아이폰도 C타입으로 다 갈아서 아, 충전이 좀 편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전 예약을 구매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약정을 거는 거예요. 이 년 약정을 보통은 걸고, 또 하나는 자급제를 사는 겁니다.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는 아닙니다. 각자 장단점이 있는데요. 한번 보죠. 먼저 자급제를 보면은 요금제 할인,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요금제가 좀 비싼 분들은 어, 할인폭이 좀 커져요. 예를 들어서 뭐 칠만 원짜리 쓴다 하면은 오만 원대로 요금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만 오천 원 정도를 이 년간 할인을 받는다면 이것도 굉장히 유리한 거며, 만약에 내가 알뜰폰을 사용한다 그럼 무조건 자급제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약정 없이 무제한 요금제가 한 뭐 삼만 원 정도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칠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차이죠. 그렇게 이 년을 쓰면은 가격이 백만 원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다 하면은 자급제를 써야 되고, 물론 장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점을 말씀드리면 기기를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초반에 한 번에 많은 비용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하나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 년 지나면은 비용은 뭐 거의 비슷하거나 상황에 따라서 자급제가 더 싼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이 년 약정을 걸어서 사는 거의 장점이 뭘까요? 초반에 부담이 없습니다. 할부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십사 개월 동안 그 금액을 쫙 나누어서 지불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할부 이자가 한 오 점 몇 프로가 있는데 그거 포함해도 어쨌든 간에 한 달에 나가는 돈은 적죠. 게다가 성지라든지 이런 발품을 좀 많이 팔면은 기기 할부 원금의 할인도 많이 돼요. 뭐 한 삼사십만 원 정도 할인을 해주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단 이 년을 무조건 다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사 개월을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되고, 그 중간에 분실이나 뭐 고장 나면은 고치거나 이렇게 물어내는 돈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요금 할인 뭐 이십오 퍼센트 선택 약정이라든지 아니면 알뜰폰처럼 좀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할 수 없다는 게 단점이에요. 결국 이 년 뒤에는 그게 그거거든요. 자, 그래서 아이폰 구매를 결정하신 분들 한번 정리를 해보죠. 나는 초기 비용 많이 내는 것보다 좀 나눠내고 싶다, 매달 조금씩 나눠내고 싶다, 이 년 약정으로 뭐 온라인 카페라든지 아니면 동네에 매장 가도 다 파니까 그런 데서 사전 예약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알뜰폰을 사용하거나 요금제를 좀 비싼 거 무제한을 쓰기 때문에 막 십만 원짜리 쓰기 때문에 어, 요금 할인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약정에 묶이기 싫으면서 보통 이제 핸드폰 주기가 있잖아요. 한 회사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두 회사가 유명하잖아요. <laughs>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단순 계산으로 반년에 한 번씩 신제품이 나오는데, 신제품 나올 때마다 새로 산 제품은 어, 팔아서 그 돈 가지고 또 신제품을 조금 추가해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자급제를 사야 됩니다. 왜냐면 이 년 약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가 팔고 다시 사서 핸드폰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자급제를 사는 곳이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공홈, 그러니까 우리 애플 공식 홈페이지라고 하죠. 거기서 사전 예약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뭐 같은 제품인데 오픈마켓에서, 특히 이제 쿠팡에서 할인이나 배송을 굉장히 빨리 해주기 때문에 쿠팡에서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둘 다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쿠팡을 추천드려요. 작년까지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했고, 이번에도 한 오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까 무조건 할인은 받아야죠. 같은 기계인데. 할인 링크는 밑에 더보기에 넣어 드릴 거고요. 사전 예약 꼭 성공하셔서 싸게 빠르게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쿠팡 자체 무이자 할부도 있습니다. 카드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거기에서 무이자 할부하면은 초기에 내는 비용이 좀 부담이 덜 되겠죠. 이것도 장점이네요. 그러면 저도 오늘 밤에 쿠팡에 사전 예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전 아이폰 십오 프로로 갈 거예요. 맥스 말고 프로로. 여러분들도 원하는 기종, 원하는 색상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